안녕하세요. 여자일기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켰는데요. 제 목소리에서 여러분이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 코로나 확진을 받고 자가격리를 하고 지금 이제 곧 해제를 앞둔 상황입니다. 기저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제가 증상 이야기를 좀 하면 도움이 될까 해서 영상을 켰어요. 그리고 확진 기간 동안에 어떻게 쉬었고 또 어떤 책을 읽었고 이런 이야기도 더불어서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선은 요즘 잠복기가 굉장히 길잖아요. 저도 4일의 잠복기가 있었습니다. 잠복기 동안에도 감기가 이미 너무 심하게 걸린 상태여가지고 매일매일 키트를 했는데 4일 동안은 계속 음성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하긴 했어요. 그치만 평소에 제가 비염이 워낙에 심해서 비염인가 보다 그거와 되게 비슷한 양상의 감기였거든요. 콧물이 나고 코가 막혀서 목이 붓고 이런 상태인데 평소보다 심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5일째 되는 날 자가진단 키트에서 두 줄이 나와서 PCR 검사를 받고 바로 격리에 들어갔습니다. 아까 잠복기 동안에도 제가 감기 증상이 심했다고 했는데 잠복기 4일 그리고 확진받고 3일, 그러니까 약 일주일가량은 상당히 아팠어요. 그래서 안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너무 다행인데 저처럼 많이 아팠다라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우선은 목소리가 <clears throat> 지금도 안 좋지만 그때는 정말 헬륨 풍선을 먹은 것 같이 완전히 변형된 상태의 목소리였고요. 목도 많이 붓고 따끔거리고 그래서 새벽에 잠을 좀 자기 힘들어서 일어나서 있는 약 없는 약 다 털어놓고 잠을 자는 게 한 4일 정도가 있었고 그 이후로 회복되는 과정에서는 식은땀이 진짜 많이 났어요. 그리고 곧 해제를 앞두고 있지만 지금도 컨디션이 100% 돌아온 상태는 아닙니다. <clears throat> 다행히 저는 역학조사에서 기저질환을 표시를 해서인지 아니면 기저질환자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케어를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거주하고 있는 곳의 구청, 코로나 환자들을 관리하고 있는 과에서 하루에 2번씩 전화를 주시고 체온과 혈압과 <clears throat> 산소 포화도를 하루에 2번씩 체크를 해주셨고요. 물품을 제가 확진받고 났을 때 물품을 집 앞에 바로 걸어주셨어요. 보면은 소독제, 체온계, <clears throat> 손소독제, 그리고 요렇게 산소 포화도와 이 맥박을 확인할 수 있는 요 키트를 보내주셔서 이걸로 매일매일 관리를 하도록 좀 지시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3일째 되던 때 제가 처방받은 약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목이 너무 아프고 요런 상태는 지나갔지만 코가 막혀가지고 또 계속 반복적으로 목이 붓는 와중이라 가래도 좀 나오고 기침도 나오는 상황이었고, 전화 통화를 할 때 처방약을 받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clears throat> 의사 선생님과 전화 연결을 해줘서 이렇게 약 처방도 해서 문 앞에 걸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코로나가 발발되고 많은 의료진들이 애쓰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지금은 더 많은 분들이 케어해주고 있다는 것에 정말 감사하다라는 인사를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clears throat> 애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쉬는 동안 답답하지 않았냐라고 하는데 거의 아팠기 때문에 자가격리를 하지 말라고 해도 할 수밖에 없는 컨디션이 일주일이었기 때문에 저는 나름 잘 쉬었고요. 그리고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순심이 확진을 받은 날 돌아오자마자, 결과가 나오기 전에 이미 확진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키트가 되게 명확하게 두 줄이어가지고 마스크를 끼고 강아지 목욕을 싹 시키고 장갑을 끼고 복도로 <laughs> 내보냈습니다. <laughs> 오해하실 텐데 친구가 와줘가지고 복도에서 친구가 순심이를 받아줘서 지금 일주일 동안 돌봐주고 있어요. 그래서 친구한테도 정말 고맙다라는 인사를 좀 전하고 싶습니다. 강아지를 키우는 분들이 진짜 많이 걱정하실 것 같아요. 특히 저같이 실외 배변만 고집하는 강아지를 키우는 분들은 코로나 확진되면 정말 너무 마음이 안 좋으실 것 같은데 주변의 도움을 요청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확진 기간 동안 읽었던 책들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생각보다 많이 읽지는 못했어요. 워낙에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 않아가지고 책도 많이 못 읽었고 넷플릭스도 많이 못 봤고 <clears throat> 그냥 남주혁 김태리 배우가 나왔던 25, 21 그 드라마를 <laughs> 열심히 본 거 외에는 특별히 하지 않았는데요. 제가 몇 가지 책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3개의 책을 읽고 있는 중인데요. 다 읽은 책도 있고 아직 읽고 있는 책도 있고 조금 조금씩 이제 꺼내서 보는 클립들도 있어요. 임지은 작가님의 연중무휴의 사랑이라는 책은 다 읽진 않았고 중간중간에 제가 흥미롭게 느껴지는 그 주제 이야기들을 골라서 좀 읽었는데요. 페미니즘 이야기를 한다라고 그냥 이렇게 이야기하기에는 좀 얕은 소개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성으로서 살면서 느꼈던 이야기들을 아주 진실되게 또 솔직하게 또 리얼하게 풀어주고 있고, 문장도 깊이가 있는 문장들, 객관화되고 조사된 문장들, 그리고 많이 사색한 이야기들이 담겨 있어서 저는 이 책을 추천해준 친구에게 정말 감사하다라는 이야기를 좀 하고 싶고, 그리고 <clears throat> 임지은 작가님의 차기작도 나왔던데 그것도 되게 관심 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박상영 작가님의 1차원이 되고 싶어입니다. 이 책도 <clears throat> 선물 받은 지 꽤 됐는데 못 읽고 있다가 연휴 기간 동안 읽었는데요. 책 나오기 전부터 이미 작가님이 인터뷰에서 대구 수성못에서 벌어진 사건을 중심으로 청소년들의 이야기들을 하고 싶다라는 것에서 이미 되게 호감을 느꼈던, 궁금함을 일으켰던 그 서사였는데 책이 소문대로 정말 너무 좋아서 한 장 한 장 아껴서 읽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가옥에서 나온 김효인 작가님의 메리크리스하우스, 이 책은 제가 다 완독을 해서 이 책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풀어보려고 합니다. 메리크리스하우스는 2018년도부터 2021년까지 매년 크리스마스에 제주 삼해목장에서 말이 죽어가는 그 사건을 파헤치는 이야기인데요. 이 소설의 아주 중요한 인물들 두 명은 서울 호텔리어 출신의 이준이라는 주인공이 있고요. 이 친구는 뭔가 비밀을 간직하고 있어요. 제주도 해안가도 아니고 아주 한라산 기슭에 자리 잡아서 사람도 많지 않고 눈이 오면 고립되는 그 지역에 게스트하우스 크리스하우스를 맡겠다라고 면접을 보고 취업을 하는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손님들이 찾아오지 않는 이 게스트하우스에, 그리고 곧 겨울을 맞아서 긴 휴식기를 가질 예정인 이 게스트하우스에 이준의 어린 시절 누나 친구이자 추리 마니아 대박 소설가 지망생 제인이 이 지역에서 벌어지는 연쇄 살마마 사건을 이야기하면서 함께 풀어나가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미스터리 장르로 따지면 코지 미스터리에 가까운 경쾌한 이야기고요. 그래서 그런지 청소년 소설로 읽혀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설이 진행되면서 살마마 사건의 단서가 하나씩 드러나기도 하고, 그리고 서울 호텔리어 출신의 이준이 제주도의 인적 드문 곳으로 내려오게 된 비밀도 밝혀지면서 점점 고조가 됩니다. 저는 이 책을 보면서 최근에 드라마 현장에서 사고로 목숨을 잃은 그 경주마가 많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살인을 다루는데 인간의 목숨이 아니라 동물의 목숨의 그 소중함도 이야기하고 있다는 면에서 이 책의 가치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모를 거예요. 인간이 특별해 보여도 사실 이렇게 무능한 동물도 없거든요. 무능하기만 한가? 경솔하기까지 하지. 자기가 뭐 대단한 줄 착각하고 사는 사람들 보면 좀 안타까워요. 자기가 만든 세계에 갇히고 그러다 보면 완벽한 줄 알고 저지르는 짓들이 완전 허점투성인 거죠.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어쩌면은 우리 인간보다 말 못하는 동물들이 훨씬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도 가지게 했던 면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코지 미스터리를 지난번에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코지 미스터리의 되게 즐거움은 주변 인물들의 캐릭터성인 것 같아요. 이 책도 마을의 주민들이 좀 등장해서 함께 이렇게 사건에 얽히고 설켜가는 그런 과정들도 굉장히 양념처럼 재미있었고요. 이재인이라는 사고뭉치 같지만 어떤 정의로운 캐릭터, 약간 요즘 제가 빠져있는 25, 21의 나이도 같은 그런 정열도 가지고 있는 그런 여성 캐릭터가 주요하게 사건을 이끌어간다는 점도 재미있었습니다. 재밌게 읽을 수 있는 책이고요. 순식간에 독파할 수 있는 책이라 혹시 저처럼 이렇게 격리된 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책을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곧 저는 해제가 돼서 사회로 나가게 되는데요. 설레고 기쁘기도 하면서 <laughs> 다시 현실이야 라는 생각도 들어요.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있으실 텐데 이 고통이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고통에 동참해서 애써주시는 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라는 인사를 전하면서 이 얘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모두 건강 조심하세요. 그리고 활기찬 모습으로 봄을 맞이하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